안녕하세요. 별에서온컴퓨터의 별컴 지기입니다. 오늘은 DDR5 새로 나온 메모리를 가지고 나왔어요. 지금 DDR5가 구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인텔 12세대에 이제 DDR5 메인보드가 있어도 메모리가 없어서 못 사는 지금 그런 시점에 제가 이렇게 DDR5 메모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OLOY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제 골드 제품이에요. 제가 한번 보긴 했는데 기존 DDR4하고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방열판 모양부터 뭐 별 다를 게 없는데 이번에 나온 메모리는 DDR5 거기에 골드 제품이에요. 골드 제품이다 보니까 여기 상단에는 이게 골드라고 해야 될지 그 약간 핑크빛 나는 그 골드를 루미 골드라고 하나? 그런 느낌의 골드고요. 이제 앞에는 완전 골드. 이렇게 기존 DDR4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기존 제품하고 그렇게 크게 다를 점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제 소켓 모양만 다르다는 것만 알 수 있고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OLOY 제품은 조텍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 AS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제 AS는 조텍에서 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 제품이 단종이 될 때까지 평생 AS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녀석을 구매하고 단종이 안 되면 진짜 평생 AS 받는 거고, 이제 이 놈을 구매하시고 얼마 지나 단종이 됐다 하면은 단종이 된 후부터 1년 기간 동안 AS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DDR4 처음 나올 때 clock이 12,800, 많이 한 그랬던 것 같은데 진짜 clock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진짜 엄청나게 팍 뛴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 OLOY의 좋은 점은 LED가 다 호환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기가바이트랑 MSI, 애즈락, 그리고 에이수스 안 되는 게 없이 전부 다 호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색상으로 LED를 조절할 수 있는 정말 나만의 커스텀 메모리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 놈을 테스트 해가지고 성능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오버클럭 얼마나 되는지 해보고 싶은데 샘플이라서 바로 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언박싱까지만 하도록 하고, 이제 많이 수입이 돼가지고 물량이 풀린다 하면은 제가 이제 구매를 해가지고 이 놈의 이제 성능이 어디까지 되고 오버클럭 어느 정도 되는지 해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